십육 번입니다. 각 R을 써서 나타낸 아래의 각을 큰 각에서 작은 각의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했어요. 그럼 뭐 일단 뭐 하나하나 구해봐야죠. 자, 삼분의 이 각 R입니다. 삼분의 이 곱하기 구십이니까 음, 육십 도가 되겠죠. 자, 이 각 R이에요. 이 곱하기 구십입니다. 그러니까 백팔십 도죠. 자, 디귿은 그냥 각 R이네요. 그러니까 그냥 구십 도죠. 자, 리을은 사분의 삼 각 R입니다. 사분의 삼 곱하기 구십이니까 어, 이백칠십을 사로 나누면 얼마죠? 에, 육십칠 점 오 도가 되겠네요. 가장 큰 게 뭐예요? 니은이죠. 자, 니은이 제일 먼저 나와야 되고요. 그 다음으로 큰 것이 구십 도, 디귿이 되겠고요. 그 다음으로 큰 것이 육십칠 점 오 도, 리을이 되겠고요. 그 다음으로 큰 것이 육십 도, 기역이 되겠죠. 자, 요거하고 똑같은 거 어디 있습니까? 여기 있네요. 자, 답은 사 번이다 라는 거죠.